일부 침묵의 인사. 오후 3시. 늘 같은 시간, 같은 공원, 같은 벤치. 그녀는 책을 읽고 그는 조용히 걷는다. 둘은 인사하지 않는다. 하지만 매일 같은 거리에 마주친다는 건 이미 서로의 하루가 되었다는 뜻이다. 그녀는 벤치에 커피를 놓고 창백한 햇살 속에 앉아 있다. 그는 걸음을 늦춘다. 눈인사 하나. 그것으로 충분했다. 하루 이틀, 한 달이 흘러도 둘 사이엔 아무 말도 없다. 하지만 어느새 그는 그녀를 찾고 있었다. 그녀가 없는 벤치는 너무 조용했고 걸음은 헛헛했다. 어느 비 오는 날 그녀가 없던 그 벤치 앞. 그는 우산을 두 개 들고 서 있었다. 그렇게 그날은 혼자 걸었다. 그리고 이틀 뒤 그녀가 다시 나타났다. 그녀가 물었다. 어디 다녀오셨어요? 그가 대답했다. 비가 와서 잠시 길을 잃었습니다. 그날 이후 둘은 함께 걷기 시작했다. 말없이, 천천히, 조용히. 그렇게 사랑은 말 대신 걷는 걸음으로 자라났다. 이부 손끝으로 하는 약속. 봄이 오고 벚꽃이 흩날리던 날. 그녀는 그에게 말했다. 나 여기 오기 전엔 혼자 걷는 게 편했어요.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. 나도요. 근데 혼자인 줄 몰랐어요. 그들의 산책은 길어졌다. 이제 카페에도 함께 가고 서점에도 함께 들어가고 짧은 영화도 함께 본다. 그리고 다시 공원으로 돌아와 같은 벤치를 찾아 조용히 앉는다. 어느 날 그녀가 손을 내민다. 오늘은 손이 시리네요. 그가 주머니에 있던 장갑을 꺼낸다. 내가 줄게요. 내 손보다 당신 손이 더 소중하니까. 그녀는 장갑 대신 그의 손을 꼭 잡는다. 그리고 말했다. 따뜻하네요. 이 느낌 기억할게요. 말로는 하지 않는다. 하지만 손끝으로, 걸음으로, 함께 내딛는 시간으로 그들은 서로를 알아간다. 그녀가 말했다. 언젠가 당신이 이 산책을 그만두고 싶다면 그땐 말해주세요. 미리 마음을 준비해야 하니까요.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. 대신 그녀의 손을 조금 더 꼭 쥐었다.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. 나는 이 산책을 당신보다 먼저 멈추지 않을 거예요. 3부 우리 둘만 아는 사랑. 가을이 깊어졌다. 단풍이 진 공원길 두 사람의 발자국이 겹친다. 그녀가 물었다. 우린 어떤 사이일까요? 그는 잠시 멈췄다가 대답한다. 이름 붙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
우리는 이 시간이면 꼭 만나는 사이니까요. 그녀는 웃었다. 그럼 우리만 아는 사이네요. 그도 웃었다. 그래요. 우리 둘만 아는 오후의 산책. 겨울이 왔다. 하얀 눈이 내린 날 공원에는 아무도 없었다. 그녀가 먼저 벤치에 나와 있었다. 그가 뒤늦게 도착했다. 그녀는 장난스럽게 물었다. 오늘은 늦으셨네요. 그가 말했다. 당신보다 먼저 오는 게 이젠 너무 설레서 심장에 무리가 가요. 그날 그녀가 말했다. 내가 먼저 못 걷게 되는 날이 와도 당신은 이 길 혼자 걸어줄래요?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이 와도 나는 매일 이 길을 걸을 거예요. 혹시 당신이 다시 앉아 있을까 봐. 세월이 흘러도. 오후 3시. 공원의 벤치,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는 햇살. 그 자리에 그녀가 앉아있다. 그가 다가온다. 말없이. 조용히. 그리고 함께 걷는다. 누군가 물었다. 두 분은 부부세요? 그녀가 대답했다. 아니요. 우리는. 그가 웃으며 말을 이었다. 우리 둘만 아는 오후의 산책입니다. 사랑이라는 말 없이, 고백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같은 걸음을 내딛는 두 사람. 그들의 사랑은 조용히, 아름답게, 그렇게 지금도 걷고 있다.